안녕하세요. 변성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폴리곤 코인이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함에 따라서 775원까지 일시적 상승 이후에 다시 약세 구간, 조정 구간으로 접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느 가격을 지지선 기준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지선 자리를 이탈한다면 어디까지 낙폭 확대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폴리메시 코인의 기존 보유자분들과 홀더분들께서는 이 바닥권 자리에서 폭등 전에, 거래량 터지기 전에, 이제 큰 이제 시세 분출 전에 조정 구간 저점 매수 관점으로 오늘 영상 잘 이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죠. 본격적인 폴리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8월 5일 비트코인 시장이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단타 타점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알파쿼크 코인을 870원 이하에서 베팅을 하는 걸 이제 권고를 드렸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7월 5일 폭락할 때 과대낙폭, 폭락한 저점에서 50% 정도의 폭등이 나왔다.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에서 강세 전환되는 타이밍에 매수 타점을 공략해드렸고, 과대낙폭 자리에서 극복하고 상승 구간 접어들면서 4박 5일 동안에 약 60% 정도의 단타 수익과 그리고 일주일 정도 만에 약 66%까지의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1억 기준 일주일 만에 6천만 원, 1천만 원 기준 일주일 만에 600만 원 정도의 이제 수익을 어디서 저점에서 안정적으로 이제 노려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이제 비트코인 조정 장세에서 3중바닥, 4중바닥을 다지고 반등하는 코인들이 있다면 그런 코인들의 저점 매수 기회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8-1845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초대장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폴리곤 코인의 큰 그림에서 지금 2년간 박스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중장기 관점에서는 1450원, 1850원 요 가격대가 매도하기 좋은 추세 상단의 목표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간 분봉상 이제 저점 찍고 반등 나온 자리가 490원, 눌림목 자리가 545원, 그 다음 이번에 5분봉상 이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690원이라서 현 시점 단기 지지선 690원, 위로는 단기 목표가 770원짜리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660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770원 목표가 대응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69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추가적으로 확대한다면, 자, 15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하방 545원까지 이제 하방 열려 있다. 그리고 그 이전에 2차 반등 예상 지점은 최근 거래량 터진 캔들의 시가자리 660원짜리가 현 시점 기준 캔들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폴리곤 코인 밑으로 660원과 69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단타 홀딩 가능. 근데 이제 660원, 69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490원에서 540원짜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기회니까요. 1차 변곡, 2차 변곡 끊어서 대응하시고 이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추가 시세를 노려보겠다. 이탈하면 무너졌을 때 저점에서 재공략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 폴리곤 코인의 자, 밑으로 기준 캔들 690원, 660원과 690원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렸는데요. 자, 만약에 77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한 번 더 추가 시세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 2차 저항 890원, 3차 저항 1090원 정도 수준의 일단은 2, 3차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중장기적으로는 1450, 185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나 최근에는 지난 4월에서 6월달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다가 이탈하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 제시해드린 변곡 구간 깨지 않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상승 770, 890, 1090 그리고 1450 이렇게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방향이 지금 변동이 좀 큰 상황이니까요. 비트가 무너지면 폴리곤 코인도 추세 이탈할 때 매도했다가 다시 폭락하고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놓치지 말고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단타로 이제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략해 드리고 있고, 솔라나 코인 30% 그리고 그래비티 저점에 잡았기 때문에 125% 폭등, 그리고 온도 파이낸스 36% 폭등하는 등의 이제 바닥에서 이중바닥, 삼중바닥, 사중바닥 다지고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텔레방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